기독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는 조경지역시스템공학부의 강준석 교수라고 합니다. 저희 학부에는 두 개의 전공, 조경학 전공과 지역시스템공학 전공이 있고, 저는 조경학 전공 내에서 그린인프라 공학연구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의 비전은 과학, 공학, 미학에 근거한 최적의 그린 인프라 시스템 구축이며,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기초 및 응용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연구자, 교육자의 길을 살아오면서 제가 마음에 늘 간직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6장 9절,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입니다. 저는 토목공학 내에 구조공학을 전공하였습니다. 그런데 박사 논문이 다른 분야, 지반공학과 연관이 있는 연구를 하게 되어 당시는 어렵기도 하고 정체성이 불분명해지는 것 같아 싫었었습니다. 미국 대학의 교수로 있을 때도 구조 과목만 가르치고 싶었는데 건설 경영이라는 과목도 비중을 두고 가르쳐야 하는 학과였기에 싫었습니다. 한국에는 토목공학과 교수가 되려고 살아왔는데 조경 지역시스템공학부에 와서 조경학 내의 새로운 분야인 그린인프라공학을 연구하기에 늘 도전하며 배우며 긴장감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몸담고 있는 학과 및 그린인프라공학에는 구조뿐 아니라 지반공학, 건설경영, 그리고 그린인프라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환경, 수리, 수문학 등의 전문 지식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제 걸음을 인도하시며 제가 필요한 것을 꾸준히 준비시켜 오셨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이레, 여호와께서 준비하십니다. 신입생 여러분은 이제 새로운 여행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두 가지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는 사람은 자신이 바라보는 쪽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서울대학교를 늘 바라보던 여러분이 드디어 관악에 도착해 있는 것처럼 이제 새로운 곳을 꾸준히 바라보십시오. 세월이 흐르며 또다시 그곳에 다다른 여러분을 보며 기뻐할 것입니다. 바라보는 곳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둘째는 모든 좋은 것은 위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장 귀한 것, 생명은 위에 계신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아끼는 가정도 부모님께서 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지혜 지식은 선생님들과 선배님들께서 주셨습니다. 혼자 살아가지 마시고 늘 삶의 중요한 순간마다 위에 계신 하나님, 부모님, 선생님, 선배님들과 꾸준히 대화하시고 훈계를 감사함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